표창장 가수 엔시티 드림 이 단체는 대중문화예술 활동을 통하여 문화발전에 기여한 공로가큰므로 이를 표창합니다. 2 0 1 1년 10월 28일 문화체육관광부장관 방희 k p o 을 대표하는 아이돌 그룹 엔시티 드림은 중독성 있는 노래와 국제한당으로 각종 해외차트 1위를 성량하면서 국내는 물론 글로벌 무대에서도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다음으로 오마이걸 무대 중앙으로 모실게요. 장관표창 가수 오마이걸 이한 내용은같습니다 밝고 청순한 이미지로 사랑받는 국내 정상급 걸그룹 오마이걸은 살짝 설렜어, 번던댄스 등 발표하는 곡마다 색다른 컨셉을 선보이며 올해로 데뷔 7년차 전성기를 달리. 인형사진 촬영이 있겠습니다. 시수상자분들은 무대 중앙에 모여주시기 바랍니다. 문화체육관광부 장관표창 수상자들에게 다한한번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국 한국 회국님은 다음 한국 한 위해 잠시 국한 오른쪽으로 이동해 주시국 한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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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일단 저희가 이렇게 문화체육관광부 장관표창상을 받게 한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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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다음 힘써주신 어, 모든 분들 너무너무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고, 어이 상을 받게 해주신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신 우리 신인 여러분들도 너무너무 감사하다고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항상 아프지 말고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으로 오마이걸 수상 소감 들어볼게요. 네, 일단 오마이걸 인사드리겠습니다. 두, 세, 사, 오마이걸 안녕하세요, 오마이 일단 이렇게 멋진 사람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사실 멋진 뭐 상을 받을 때 가장 좋아해 주신 분들이 지금 몇분 계신데요. 일단, 우리 미라클 항상 믿고, 우리 음악들 항상 기다려주고, 사랑해 주셔서 너무너무 고맙다고 얘기하고 싶고요. 그리고 우리 오마이걸을 애정님께 늘 챙겨주시는 우리 많은 스태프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어 그리고 우리 오마이걸의 가족분들, 그리고 멤버들, 너무 이렇게 행복한 시간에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항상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수고드립니다